대한민국 매출 100대 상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 1등은요 서울 압구정역이고 하루 1매출 기준으로 압구정역은 136억 원입니다. 매출이 이 상권에서만 136억 원의 매출이 나온다고 자료조사가 되었고요. 강남역 같은 경우는 사실 남부랑 북부로 이 통계자료가 지금 나눠져서 되어 있는데 요거 두 개를 합치면은 하루에 약 한 253억 원 정도의 매출이 나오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사실 실질적인 1등은 강남역을 남북으로만 나누지 않았으면 강남역이 1등이고요. 2등은 압구정역이 된다. 이 자료의 출처는 SK텔레콤 뉴스룸 실험실에서 나온 통계 자료고요. 해당 연도는 2021년도 매출 기준으로 말씀드립니다. 지금 이 자료에서 되게 좀 흥미로운 것들이 꽤 많이 있는데요. 제가 그거를 하나씩 하나씩 좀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1등부터 10등까지 쭉 있는데 거기서 보면 서울이 지금 압구정역, 강남역, 강남역, 신산논현, 천호역, 학동역, 학동사거리, 종각역 총 8개입니다. 8곳이 서울이고요. 나머지 2곳이 지방인데 이게 이제 부산 서면, 그 다음에 대구 반월당 사거리입니다. 그리고 이 서울에서도 7곳이 강남입니다. 강남에 위치해 있고요. 딱 한 곳이 종각역인 것. 탑10 중에 7곳은 서울 강남권 상권이 지금 포진되어 있고, 나머지 한 곳은 저 강북 쪽에 종각 하나고, 나머지 두 곳은 부산의 서면 하나, 그 다음에 대구의 반월당 네거리, 이렇게 되겠습니다. 보면은 11위도 지금 서울 선릉역 강남이고요. 재밌는 게 이제 울산 남구청, 울산이 지금 12위에 위치해 있는데 이게 조금 흥미롭긴 합니다. 이 울산 하면은 딱 떠오르는 게 이제 현대차 그룹 있죠. 그 다음에 현대중공업, 우리가 흔히 아는 뭐 S-오일, GS칼텍스, 현대오일뱅크, 이런 메이저 정유회사까지 울산에 지금 다 포진이 되어 있거든요. 즉 양질의 일자리가 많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그쪽으로 모일 수밖에 없고, 또 그분들의 연봉이 높다 보니 이제 소득 수준이 높아져서 소비도 많이 한다. 이런 식으로 합리적인 유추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한 이런 메이저 대기업들이 들어가면은 이 메이저와 같이 일하는 협력업체들도 본사라든지 대기업 공장 인근에 포진되기 때문에 이 협력업체 일자리까지 같이 추가 상승 일어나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런 이유로 이제 울산 남구청이 전국에서 12번째로 월 매출이 높은 그런 지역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재밌는 데가 지금 성남 서현역, 성남 야탑역에 있는데, 소위 말해서 분당이죠. 분당 1기 신도시. 거기가 지금 13위, 14위를 했어요. 이 분당 같은 경우는 네이버 본사가 있고, 그 다음에 SK 하이닉스 그 R&D 센터가 있고요. 두산 본사가 들어왔고, 그 다음에 분당하고 이제 판교가 있죠. 이 판교랑 이 서현역, 야탑역은 탄천을 끼고 있는 그냥 동일 생활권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 판교에는 수많은 IT 업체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 또한 울산 남구청이랑 굉장히 비슷합니다. 즉 대기업의 양질의 일자리가 풍부하기 때문에 이만큼의 매출이 나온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top 20에 보면은 부산 하나, 그 다음에 대구 하나, 그 다음에 대전 하나, 그 다음에 울산 하나, 이렇게 각각의 광역시마다 대표 상권들이 하나씩 포진되어 있고, 나머지는 전부 서울 아니면 분당, 요 정도로 지금 top 20 안에 들어가 있다. 요런 걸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요걸 정리를 하자면은 top 20 안에 들어있는 상권의 패턴을 보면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대기업 양질의 일자리가 풍부한 곳에 상권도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지방 광역시의 대장 상권들이 그래도 top 20에 포진되어 있다. 그런데 이 지방 광역시 대장 상권 같은 경우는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인구가 감소하고 있어요. 광역시 중에 사실 인천만 인구가 늘어나고요. 나머지는 지금 다 줄어들고 있거든요. 인구가 줄어든다는 얘기는 결국은 그 상권을 이용할 수 있는 사람들의 수가 줄어든다는 얘기고, 그 결과는 상가의 매출이 줄어든다. 따라서 임대료도 낼 수 있는 임대료도 낮아진다. 이 지방광역시가 여전히 아직까지는 top 20에 들어있긴 하지만 결국 얘네들은 우하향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권의 특징을 갖고 있다. 저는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따라서 지방광역시 대장 상권에 투자를 하실 때는 조금 보수적으로 보시고 이 매도 타이밍을 좀 신중하게 보셔야 된다. 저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쭉 보시다 보면은 의외의 장소가 하나 나옵니다. 여기 이제 34위에 보면 이천 창전동 상권이라고 나오거든요. 이천이면 경기도 이천 말씀드리는 거예요. 경기도 이천. 경기도 이천 하면은 딱 떠오르는 게 사실 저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쌀이 유명하고요. 나머지 하나는 SK 하이닉스. 쌀 때문에 이 상권이 좋아진 건 당연히 아니겠죠. 바로 이 SK 하이닉스가 있기 때문에 시총 2위의 대기업이지 않습니까? 즉 SK 하이닉스로 인해서 이천의 창전동 상권이 커졌다. 매출액이 전국 34위 정도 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반도체는 이 소부장이라는 협력업체들이 필요한데요. 그러니까 협력업체들이 그 SK 하이닉스 이천 공장 주변으로 쫙 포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만큼의 이제 인구가 밀집이 되어 있고, 그로 인해서 이 이천의 경기도 이천의 창전동 상권이 전국 top 34위에 올랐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굉장히 좀 흥미로운 사실인데, 여기서 그러면 한 가지 이제 합리적으로 유추할 수가 있는 게, 지금 우리나라에서 신규로 반도체 공장이 건설 중에 있거나 건설 예정인 곳이 있죠. 하나는 평택이고요. 평택 고덕신도시 삼성이 하고 있고요. 나머지 하나는 용인시 처인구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 평택 고덕신도시 뿐만 아니라 특히 이 용인시 처인구는 이 대한민국 시총 1등 삼성전자, 2등 SK하이닉스가 전부 용인시 처인구에다가 지금 반도체 공장을 짓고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이천 창전동 상권이 SK하이닉스 하나로 전국에서 34위의 매출액을 가진 큰 상권으로 컸는데, 그럼 용인시 처인구 여기는 어떻게 될까요? 이 평택도 어떻게 될까요? 장단컨대 이천 창전동 상권보다 훨씬 더 커질 겁니다. 그러면 전국에서 34위가 아니라 10위에서 20위권은 들어가지 않을까 추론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데이터를 근거로 해서 앞으로 이런 평택 고덕신도시, 그 다음에 용인시 처인구 이쪽은 상권 또한 굉장히 발전을 하겠구나, 투자를 하시는데 그 학신의 퍼센티지를 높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요. 또 재밌는 게 보면은 38위에 서울 홍대 입구역이 있어요. 홍대 입구역. 예? 홍대가 38위밖에 안 된다는 게 매출액이 393억이고, 여기 조금 이천의 창전동 상권만큼 의외의 결과였습니다. 저는 홍대 정도면 당연히 top 10 안에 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38위밖에 안 했어요. 그리고 전년도도 38위였다고 이렇게 뜨거든요. 근데 제가 보니까 이게 2021년도의 통계 자료입니다. 코로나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었고 외국인이 못 들어왔었죠. 이때 홍대가 상권이 많이 쇠락했었습니다. 왜? 이 홍대는 강남, 그 다음에 종로, 여의도에 비해서 한 가지 부족한 게 있어요. 바로 일자리가 이 강남, 종로, 여의도보다는 약하거든요. 여기에 비해서 약하기 때문에 이때 홍대가 굉장히 큰 타격을 입었다라고 지금 이 매출액에서 지금 보이고요. 사실 이 홍대가 38위에 하는 상권은 절대 아니잖아요. 이제 24년 기준으로 봤을 때 이 38위 순위는 아닐 것 같다. 왜냐하면 이제 외국인 들어오죠. 그리고 사람들의 그 이동도 많이 원활해졌기 때문에 최소한 10위권 안에 들어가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top 10 안에 서면이 있었고 대구 반월당 사거리가 있었는데 지금 홍대는 38위밖에 안 해요. 근데 만약에 저 부가남한테 투자를 하라 그러면은 저는 홍대 입구를 당연히 투자를 할 것입니다. 부산과 대구는 인구가 빠지고 있고 홍대는 외국인이라든지 이건 광역상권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몰립니다. 즉 사람이 늘어나는 지역과 사람이 줄어드는 지역이 있으면 어디에 투자를 하는 게 맞을까요? 당연히 사람이 늘어나는 홍대에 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저는 그 이유 때문에 그런 지방의 대장 상권보다는 이쪽이 훨씬 낫다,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또 재밌는 지역이 있었는데, 47위 보면 익산 1, 2동 초교가 나와요. 익산 1, 2동 초교 47위. 되게 웃긴 게 인천 구월 로데오보다 매출이 더 높습니다. 익산인데 제가 익산을 찾아보니까 인구가 27만 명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매출이 이만큼 나와요. 그래서 이 지역은 제가 나중에 한번 지역 분석을 한번 해서 자료를 한번 업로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리동 초교가 어떤 입지적인 그런 모습을 띄었기에 이렇게 매출이 높은지 그 이유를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일 유동인구도 지금 15만 명이거든요. 절대 작지가 않아요. 그거랑 비슷한 데가 성남 분당 정자역이 13만이고요. 그 다음에 군포시 산본 상권이 16만이거든요. 익산 이리동 초교 상권이 15만 명이면 얘네들하고 견줘서도 크게 뒤지지 않는 유동인구도 갖췄고 매출액도 나온다. 굉장히 좀 놀랍긴 합니다. 사실 익산을 사실 한 번도 가본 적도 없는데 지방의 중소도시지 않습니까? 근데 야, 이렇게 큰 상권이 있었다는 게 한번 꼭 조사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와 같은 맥락으로 지금 보면 55위에 순천 조례동이 있어요. 얘도 매출액이 월 매출액이 347억이고 유동인구는 좀 작네요. 6만 밖에 안 되는데 매출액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건 왜 그럴까? 이 순천 근처에 광양이 있고 여수가 있거든요. 광양에는 이 포스코가 있고 여수에는 정유산단이 있습니다. 이거 다 대기업이죠. 주변에 고연봉자가 많아서 조례동이 수혜를 받았나, 지금 이렇게 사실 판단이 되긴 하는데, 제가 이 동네를 아직 가보지 않았고 분석을 하기 전이라서 이 내용도 나중에 제가 한번 조사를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매출 기준으로 탑100 중에 제가 하나씩 다 해보니까요, 수도권에서 한강을 기준점으로 잡았을 때 한강 이남이 56곳이었고요. 한강 이북이 15곳, 그 다음에 그 외 지방이 29곳이었습니다. 즉 수도권에서도 한강 남쪽이 매출이 좋은 상권이 가장 많았고요. 56. 그 다음에 이북이 15곳. 그 두 개를 합치면은 71곳이죠. 즉 대한민국에서 100대 상권 중에 71곳은 서울 수도권에 있다. 나머지 29개가 지방에. 그만큼 수도권 쏠림이 심하다는 걸 좀 알 수가 있고요. 인구는 수도권 50%가 몰려있고 탑 100의 상권은 70%가 서울 수도권에 몰려있다. 지금 이렇게 볼 수 있고, 결국 사람과 상권은 당연히 연동이 되는 것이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서울 수도권 쪽에 대기업 양질 일자리가 많기 때문에, 즉 소득 수준이 높아져서 소비가 더 많이 난다. 그래서 매출이 많이 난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통계 자료만 딱 봤을 때는 확률적으로 봤을 때 이제 수도권 한강 이남 지역을 선택과 집중해서 조사를 하고 투자를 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할 수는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것도 되게 흥미로운 자료인데요. 각 시도별 1위 상권은 어디일까 라는 내용이거든요. 서울은 당연히 압구정역이고요. 사실 엄밀히 말하면 강남역이지만 경기권에서는 이제 성남 서현역, 분당 서현역 되겠죠. 그 다음에 인천에서는 유명하죠. 부평시장역. 저도 여기 임장 많이 가는데 사람이 진짜 많긴 엄청 많습니다. 여기 대전은 둔산 이동 상권, 충남은 천안터미널, 전북은 익산 이리동 초교.
전라북도에서 1등이 익산에 있는 이리동 초교 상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재밌고요. 전라남도에서는 순천 조례동 1등이고요. 전라도 광주에서는 광주터미널 인근, 제주는 제주시 중앙로, 강원도에서는 원주가 아니라 강릉의 중앙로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관광객 영향인 것 같고요. 충청북도에서는 청주의 성안동 상권, 대구는 대구 반월당 사거리, 경북에서는 경상중앙동, 그 다음에 울산에서는 남구청 상권, 경남에서는 진주 신안주공 아파트 주변 상권, 부산은 부산 서면역 이렇게 됩니다. 경남이 조금 의외였어요. 진주 신안주공 아파트 주변 상권. 저는 사실 창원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창원시청에 있는 거기 상권이 굉장히 좀 번화하고 규모도 있는데 거기가 아니라 진주 신안주공 아파트 주변 상권이라서 조금 의아했고, 일단 이 컨텐츠 자체는 요 통계자료, SK텔레콤 통계자료를 근거로 하니까 요걸 기준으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좀 재밌는 데가 익산 1, 2동 초교, 순천 조례동, 그 다음에 경남 진주 신안주공 아파트, 경북에서는 경산중앙동, 요렇게 사실 이 통계 자료를 보지 않았으면 저도 그냥 모르고 지나쳤을 그런 상권이긴 합니다. 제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상권이긴 하거든요. 워낙 이제 거리가 있어서 제가 이걸 보면서 아, 지방이라고 무조건 패스할 필요는 없겠구나. 이 통계 자료를 알고 내가 그걸 머릿속에 넣고 있으면 경매 물건이라든지 아니면 일반 매물도 마찬가지로 관심 지역으로 등록을 해놓고 거기에 좋은 물건이 나오면은 오히려 지방이라서 서울 수도권에 사실 투자자들이 제일 많은데, 예를 들어서 뭐 순천 조례동 물건이에요. 잘 모르니까 또 너무 머니까 그냥 패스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경쟁자가 굉장히 적어져서 좋은 물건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지방의 흙 속에 묻혀있는 진주 같은 이런 물건들을 찾아서 투자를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투자 전략이 아닐까, 저는 이런 판단이 들고요. 이런 지역은 나중에 지방 임장 one day class를 만들어서 한번 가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요건 추후에 제가 날 좀 풀리고 하면 한번 추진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상권 매출 top 100에 대한 통계 자료를 봤는데요. 좀 어떠셨나요? 저는 이거 사실 굉장히 처음에 가벼운 마음으로 그 통계 자료를 보기 시작했는데 볼수록 좀 되게 많이 재밌더라고요. 결국은 상권, 상가 또한 사람의 움직임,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사는지, 직업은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소득 수준 등등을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야 된다. 이런 걸로 지금 이 자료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사람의 이동을 추적을 하다 보면 이 상권이 앞으로 더 번성할 건지 아니면 쇠퇴할 건지 이런 것들도 충분히 예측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요거 하나씩 이렇게 배워 나가시다 보면은 나만의 투자 실력이 쌓이고 다른 사람들과 차별화되는 나만의 강점을 키워 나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